방금 꽂았는데요. 흙은 재활용한 겁니다. 삶지 않았어요. 산흙과 펄라이트 섞었습니다. 섞어서 고무줄로 당겨서 이렇게 그냥 수국이 저절로 이렇게 그늘이 되는 장소에 놨습니다. 물 올림 했고, 상토가 아니고 이제 산흙이어서 물을 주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대로 한 달 넉넉하게 한 달 이렇게 그냥 둡니다. 이렇게 큰 박스는 가운데 물이 고여요. 그런데 이렇게 제 뺨으로 한 두 뺨, 두 뺨쯤 되는 이런 박스는 고무줄 두 겹으로 탱탱하게 해놓으면 물이 흘러내리지 괴지 않아요. 이대로 두면 그냥 삽목되는 겁니다. 여기에 으아리, 요거 수국, 저거 수국, 저거 장미. 그냥 여기는 벽에 바짝 붙어 있어서 뭐 별도로 안 덮어주어도 햇빛이 쨍하게 들고 그러지 않아요. 여기 위에 벌망 두 겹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. 좀 제가 어느 각도로 어떻게 보여드려야 좋을지 그렇게 하고요. 그냥 이렇게 빈자리만 있으면 뭐 꽂습니다. 저기가 이제 정향풀이고요. 저쪽에 정향입니다. 요건 뜰보리수. 이렇게 이제 빈 공간에 꽂아 놓으면 비가 잘 내리면 <laughs> 잘 살고, 뭐 마른 장마면은 뭐 물 좀 줘야 되겠지요.
삽목은 처해진 환경에 따라서 다 달라서 기본만 알면 응용할 수 있어요. 딴 사람이 막 성공률 높다고 해서 그대로 따라서 경험 없이 따라서 하면은 실패할 수도 있고, 제가 상토에 삽목을 많이 했는데요. 올해 상토가 9포대를 농협에서 이제 면에서 지원을 받았어요. 싼 가격에. 그래서 상토 했고요. 상토만 하면은 국화나 수국은 바로 뿌리가 내리니까 괜찮은데, 장미는 2달씩 걸리면은 중간에 물 좀 이렇게 줘야 될지 안 줘도 될지. 그래서 저는 장미는 거의 산흙에 합니다. 마사나 산흙에 하고, 상토에 할 때는 펄라이트를 반도 넘게 섞어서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지성카페에서 나눔 받아서 삽목 성공해서 벌써 산에다 다 갖다 심었어요. 그것도 좀 이제 보여드릴 거고, 지금도 방금 아침에 일어나서 삽목했습니다. 삽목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 능소라고 써 있는데 요 밑에 능소화 주황색 2개 꽂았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름 제가 꽂은 자리에 또 꽂고 풀인가 하고 뽑고 <laughs> 풀인가 하고 뽑는 일은 거의 없지만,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 놓고 그렇게 합니다. 올해 여름 삽목 장마 전에 시작해서 제일 먼저 삽목한 것들 노지에 심습니다. 뿌리 잘 내린 건 잘 내리고, 요거는 꼭대기 정화삽입니다. 이렇게 요것도 정화삽이고, 요거는 뭐 꼭대기 순을 요거랑 요거랑은 잘라준 거고, 요거는 아래 거, <laughs> 아래 거는 좀 자라는 동안은 싱싱한 것 같아도 이렇습니다. 심으면 또 살아요. 지금 장마 기간이니까. 그래서 정화삽, 정화삽, 뭐 천삽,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이렇게 세력이 좋으니까요. 빨리 뿌리 내리고 이렇게 노지에서 강선 꽂고 고추끈으로 연결하고 이 망, 벌망 3겹 덮어서 이렇게 두면은 뭐 별로 그렇게 물 관리 안 해도 며칠에 한 번씩 물 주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추워지면은 이제 비닐하우스로 옮겨서 월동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지요. 첫 번 뿌리 내린 아이들 이렇게 심는 중입니다.